오늘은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한 번도 받아보지 않았거나 재진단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왔습니다. 저는 5,000명 이상 퍼스널 컬러를 진단해드린 이미지 컨설턴트입니다. 퍼스널 컬러 금액이 비싸서 망설이는 분들도 많으시죠? 오늘은 제가 집에서 자가 진단하는 방법과 평상시 퍼스널 컬러 궁금한 것들 풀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꿀팁 얻어가세요. 준비물은 퍼스널 컬러 드레이프 천과 똑같은 색상의 색지를 준비해주세요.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웜 톤과 쿨 톤 계열 색지 나눠서 준비해주시면 돼요. 이건 색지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생얼 상태에서 얼굴 밑에 색지를 대보세요. 거울을 볼 때는 카메라를 세워두고 촬영하거나 친구에게 봐달라고 하세요. 내 얼굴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건 어려울 수 있으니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집에 무채색 티셔츠로 명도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저는 어두운 색을 입어야 이목구비가 선명해지고 얼굴도 더 밝아 보이는데 밝은 그레이나 흰 티를 입으면 얼굴이 더 어두워 보이고 둥둥 뜨더라고요. 흰색이 잘 어울린다면 쿨 톤 가능성이 있고 아이보리 톤이 더 잘 어울린다면 웜 톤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뜻한 브라운이 잘 어울린다면 웜 톤 가능성이 있고 차가운 네이비가 잘 어울린다면 쿨 톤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두와 새싹색이 잘 어울린다면 봄, 청록과 블루 그린이 잘 어울린다면 겨울, 왼쪽 색이 잘 어울린다면 웜 톤, 오른쪽 색이 잘 어울린다면 쿨 톤. 코랄 핑크가 잘 어울린다면 웜 톤 가능성, 딸기우유 핑크가 잘 어울린다면 쿨 톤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자주 받는 질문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고객님들께서 왜 맨 얼굴로 받아야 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퍼스널 컬러는 피부톤, 눈동자, 머리색과 조화로운 컬러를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에 붉은기, 다크서클이 보이지 않아 정확한 진단이 어려울 수 있어요.
저는 가을 웜톤일 것 같아요.
저는 얼굴이 노랗고 어두워서 가을 웜 톤일 것 같아요 라고 많이 예상하고 오세요. 많은 분들이 가을 웜 톤을 예상하시지만 가을 웜 톤이 생각보다 적은 편이에요. 특히 황토 베이지나 머스타드 같은 노란 기운이 많은 컬러가 안 어울리는 분들도 많아요. 이런 컬러감이 잘 맞는 분들은 가을 웜 톤 예상하셔도 되지만 저는 얼굴이 흑빛이 되더라고요. 집에 있는 컬러로 입어보고 충분히 활용해보셔도 좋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불가능한 분들은 전문가분에게 찾아가시는 게 좋아요. 퍼스널 컬러는 앞으로의 시간과 돈을 줄이기 위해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이미지에 맞춰 제대로 된 곳에서 정확하게 진단받으시길 바랄게요.